여기.
와!
리타님 무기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나 나갔다 올게, 나갔다 올게, 나갔다 올게.
그, 저걸로 얼굴 가르면은 그냥 장판처럼 갈리겠네.
육백오십이야.
아, 야, 안 보인다. 나 리타님이 나갔다 오면 안 되나?
근데 이 보이지?
리, 내가 무조건 나갔다 와야 되나? 리타님 완전 제접해봐요.
완전
완전 제접해봐, 리타님. 내가 완전 제접해야 되나?
아, 근데 오늘 상태 보니까 제가 꼴등이네요. 일단 살살 해주세요, 진짜로.
와! 리타님 뭐야? 우와, 리타님 완전 멋있다. 야, 피읍이 육백오십이야. 근데
이거 공격력은 안 올랐는데
공격 십 뭐냐?
체력 흡수가 육백오십이야.
근데 여러분, 저는 참고로 이 방패를 쓸 수가 없어요.
왜요?
왜요? 왜요?
그
요구멍 백사십 안 돼?
이거를
그...
와! 백호의 도끼?
야, 뭐야?
와, 이거 오늘 모르겠다. 와, 이거 미쳤다. 백호의 도끼.
야, 다시 들어봐.
빨리 들어보라니까. 와, 공격력 오백오십, 체력 흡수 사 백.
야, 백호 미쳤다. 야, 근데 백호.
어, 개멋있다.
남순이 저 스태츄 갖고 삼십이 십 미터 찍어주세요.
백호. 와.
진짜 나랑, 나랑 순이님 말고 못 이기겠는데 순이한테 지겠다. 와.
아, 저
저는 오늘 사형수 무기 발견했습니다. 사형수 무기.
네, 사형.
아, 나
여러분들, 저는 렉스의 열한 번째 명작 강태공의 낚시대 얻었습니다. 오늘.
음, 구라야.
무기. 잠깐, 너구리 거 진짜인 거 같은데?
자, 그럼 토너먼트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죽음의 간식 뭐야?
네.
저 사형수 무기요.
야, 이거 멋있지 않냐?
야,
야, 드디어 내게 멋있어졌어. 내 거 봐봐.
잠깐만, 이거 상자에 아이템 넣고 가야 되나?
뭐야?
깔끔하지 않냐?
것도 좋아졌네.
완전 이뻐졌지.
삼십오 퍼센트. 저희 상자에 아이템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운영자님? 아니, 신님? 아니, 절대자님?
인벤, 인벤 세이브 아님?
인벤
아니, 근데 생각해봤는데 저희 이거 좀 약간
안 뭐요? 말을 하다 말아.
여보세요?
하다 말아.
약간 저 철장 안에서 싸우는 거 어때요? 케이지 안에서 약간 유에프씨 느낌으로?
되게 별론걸요?
안물?
<laughs> 잘...
어,
우리 너무 넓긴 해 여기가.
아니,
아, 근데 리타님 왜 이렇게 멋있어? 와.
아, 저는 사형수 무기 찾았다니까요?
항상 넓.
네?
잠깐만.
아이, 뭔 소리야. 아이, 깜짝 놀랐네.
네, 리타님 그거 무기 저한테 줘야 돼요.
왜? 개소리야.
제가 백호의 아이거든요.
혹시 주작 안 나왔나요?
아버지.
맞아. 머싸가 백호의 백호의 아들이야. 머싸한테 돌려줘라.
제가 주작의 딸인데.
없어.
와, 개멋있다.
하지 말라.
리타님 그거 이따가 저 빌려줄 수 있어요?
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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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탄도 스킬 쓸 수 있음?
응.
와.
아, 개멋있다.
호랑이.
어, 나 저 피읍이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부럽다 그냥. 와.
왜 악어님 무기는 안 들어? 악어님 무기 좀 보자.
아버님도
자, 토너먼트에 앞서서 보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무기가 왜 이래? 왜 이렇게 보여?
말씀, 말씀하세요.
우선 삼 등, 삼 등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삼 등 보상 일단 추가 스탯 다섯 개, 그리고
난 아니네.
오, 삼...
철 하나,
오.
오.
이 등 보상.
야, 추가 주네.
아,
추가 스탯 열 개, 철 세 개.
왜 이렇게 조금 줘요, 철을? 철 좀 공 하나 더 붙여주세요.
철 여섯 개나 있는데.
철은 뭐 나중에 쓸 데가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 등 보상입니다. 추가 스탯 이십 개, 철 여섯 개.
아, 왜 이렇게 철 적어요, 다. 철 좀 많이 주세요.
다이아.
아, 여러분들 철 좀 드시라고 예, 철 준비했습니다.
아버님. 아니 철 어디다가 쓰냐고요. 저 무기 이미 다 했.
열다섯 개, 열 개, 다섯 개 정도는 돼야죠.
아 그냥 그냥 많이 아 정으로 준다고 생각해.
아, 소리 하지 마세요.
정으로 준다고 생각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 좀 피브이피에 가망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보상을 하나 준비했죠.
진짜 스탯 이십 개 말도 안 돼요, 진짜.
어 뭐죠?
뭐죠?
뭔데?
일, 일 등을 맞추시는 분들께
음.
아.
추가 스탯 열 개, 세 개를 추가로 드립니다.
드디어 드디어 막 드디어 마크에이지가 밸런스가 맞았어 진짜로.
그러면 저 자기한테 걸 수도 있는 거예요?
투표가 가능합니다.
자기한테 거는 거 가능?
그렇습니다.
오.
당연하죠.
와.
내가 자신 있다. 그럼 나한테 거는 겁니다.
야, 이거- 아, 비밀 투표인가요?
당연히 비밀 투표해야죠.
아, 비밀로 저한테 주세요.
그 남수님이 이따 공개해 주세요. 누가 뭐라고 했는지.
네.
자, 지금 지금 적으면 되나요? 지금 적으면 되나요?
자,
이것도
오케이, 일단 한 표.
네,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전 형이 고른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나도 누군지 알 것 같아.
저, 리, 저 수인님이 누구 고른지 알 것 같아요.
어, 어! 굉장히 충격적인 거 하나 나왔네요. 오케이.
어? 보냄.
수인님 자기한테 건 거 아니야? 저는 저한테 걸겠습니다.
아 무슨 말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나한테
아, 네. 저,
나한테 걸 수도 있지. 왜? 내가 일 등 할 수도 있지.
야, 이거 진짜 나, 진짜 나한테 다 걸었다.
그럼요. 예.
와.
자, 그러면 이제 대진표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한테 거세요. 저 진짜 숨겨놓은 거 있거든요.
와, 이거 긴장된다, 긴장된다, 긴장된다.
이번에
오케이.
아, 진짜 저 때문에 긴장되는 거죠, 아버님.
나와서 예, 뽑아주세요.
네.
이거 진짜
아, 나 때문에 긴장하세요. 제가 먼저 뽑을게요.
네네네.
센 사람 먼저 뽑는 거 알죠? 네네네.
이 번.
자, 이 번입니다. 일 번 조심하세요. 일 번 바로 두드려 맞습니다.
자, 내가 뽑는다.
네,
칠 번.
일, 칠 번.
아, 운이 좋네요, 진짜. 네.
아, 뭐.
수인 나중에 뽑으세요.
맞아.
수인 나중에 뽑으세요. 수인, 수인, 저 수인 저만
아, 나중에 뽑아?
너 먹어?
알았어.
나중에, 나중에 뽑아.
안 먹어져? 먹어지는데?
몇 번?
사 번.
말해드림.
오케이. 운이 좋네요, 저 친구도 되게. 한 번 더 뽑으세요.
나, 아, 뽑아?
아, 빨리 뽑으세요. 진짜 약해 빠져가지고. 응. 몇 번이에요?
오 번.
자, 자, 수인 지금 뽑아, 수인 지금 뽑아, 지금 뽑아, 지금 일 번이야.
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일 번, 일 번, 일 번. 몇 번이야?
뭐야? 어디 갔어?
몇 번인데?
팔 번! 팔 번!
자, 내 차례.
아,
딱! 어, 일 번!
너야?
와, 어머니. 야, 이거 운명의 만남이네. 진짜 마크에이지 지금 역대급으로 제가 센 거 알죠? 지금 세계가 제일 세요, 지금.
일 번! 일 번! 일 번!
제가 아까, 아까 트리님한테 파는 무기 봤죠, 아버님?
육 번이다.
긴장하세요, 진짜.
내가 얘는 이긴다.
제가 예도텐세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자.
야, 야, 이거 여기.
잠깐만, 나 삼 번이야?
우리 왜 우리끼리 싸워?
뭘 몰라, 빅맨아. 우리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
아, 근데 빅맨이 좋아하세요.
자, 오 번 누구죠? 오 번 누구죠?
나야 못 써야.
어머.
만득이네. 아이고.
아이고.
얘는 못
어서야. 꼭 이기거라!
안녕하세요, 형님.
어이구.
형님, 근데 제가 각성을 한 다음에 무기는 안 바꿨어요, 아직. <laughs> 스킬이 있어요, 그래서.
아, 자, 그럼 대진표가 다 짜졌기 때문에 가볍게 워밍업으로 일 번과 이 번의 경기 보도록
아, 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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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 없나요, 룰?
아니, 룰이 왜 필요해요? 어차피 뭐. 아니, 뭐, 다 네, 다
얘 레벨 몇이에요?
네,
아, 사십일이지. 오, 야, 중면이 벌써 사십일까지 올렸어?
아, 리얼?
와,
그래서 사십일이고요.
뭐야?
제 숨겨둔 비기 긴장하세요. 예.
야, 금방 오십 되겠네. 추가 스탯이 얼마나 찍힌 거야?
다음 회차 오십이죠? 예.
그건 좀 힘들 듯.
두루마리 가능?
다음에
아, 아, 덤비세요, 아버님. 갑니다.
뭐가요? 두루마리 가능해요?
아니, 뭐 다 쓰셔도 상관없어요.
저 두루마리 없거든요. 근데 뭐 상관은 뭐.
아니, 저 안 써, 안 써드릴까요? 아니, 안 써드릴까요?
두루마리 가능으로 합시다, 저희.
예? 아, 만득님 두루마리 가져오셨나 보네. 그럼 여기서 준비된 준비된 두루마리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가져왔어요, 두루마리. 예?
그럼 두루마리 쓰지 맙시다, 그러면.
맞아요. 준비된 공룡 박사 물약도 한 세트만 주세요.
투표해주세요. 두루마리 사용 가능 불가.
전,
불가.
아, 아 불가요.
저는 가능이요.
불가
가능이요.
불가요. 아니,
아니, 가능.
포션 주세요.
두루마리 사용 불가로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공룡, 공룡 포션 주세요. 공룡 포션 한 세트.
일 대 칠이.
근데 만득님은 피가 피가 적어가지고 두루마리가 희망일 것 같기도 하네.
아,
저는 두루마리 하나 보고 왔다고요, 지금.
기존까지 안 썼기 때문에.
이거 쿨 타임도 있는데 두루마리.
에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기존까지 안 썼는데, 그죠, 아버님?
자자자.
아, 아버님
두루마리 쿨 타임이 삼 초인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볼 땐 아버님 저거 안 쓰는 게 아버님한테 유리해.
오케이.
안 쓰는 게 맞아.
일단은 해보죠. 어차피 우린 없으니까 우리는 일단 시작하죠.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그 다음에 결정하죠.
나, 나쁜.
아, 예. 아, 예, 예.
자,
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아, 스타트.
스타트! 짠!
여보세요.
짠! 나의 공격을 받아라! 짠! 야,
여보세요.
나의 공격을 받아라! 찌앗! 아, 아깝다. 와,
아, 아까웠다.
와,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 진짜 다 이겼는데. 와.
다 이겼는데 진짜.
야, 중령아 진짜 무서웠다.
예, 예.
아, 야, 긴장해가지고 내가
아,
진짜.
궁극기 바로 써버렸잖아. 아, 나 얘 뭐 입는 줄, 야, 거짓말하고 얘 뭐 입는 줄 알았어.
야, 진짜
<laughs> 나 무서웠어, 얘. 뭐 입는 줄.
포션 안 되는 거지?
포션 안, 안 돼요?
네, 포션 없습니다.
레알? 포션도 안 돼?
빨리 진행 좀 해주세요, 절대자님.
아, 포션은 가능. 포션은
어, 포션 돼요. 포션은 됩니다.
포션, 어떤 거 돼요?
포션 돼요.
공룡 박사 포션 돼요?
그럼 그럼 나눠줘야 되는 아 그럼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삼천 쓰는 사람도 있고 천 쓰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가져와야죠. 그니까 가져와야죠.
어,
야, 그건 가져와야죠.
예전 토너먼트부터 가능했던 포션입니다.
어허, 소비자의 고지가 없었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럼 두 번째 경기 스타트.
네.
저번엔 졌는데.
맞아요.
어? 숨도 못 쉬는데?
아!
인준이 형.
와, 너무 아깝다. 뭐야, 저거 스킬 뭐야? 뭐 스킬 썼음?
뭐, 뭐야?
뭘로 쏘죠?
나 뭐, 뭐 당한 거지?
뭐 당했어 방금.
만들 게임도 안 되는데?
나 못 봤는데 뭐 뭐 못 쓴겨?
뭐야, 만들 그냥 게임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썼지 이거. 렉스의 명작 각성 스킬.
와!
와, 스킬 쓰면 그냥 한 거임?
야.
이겼어, 뭐야?
와, 이겼어!
와, 만들 숨도 못 쉬네.
자, 근데 팔 강이잖아요? 넘어가죠.
어.
네.
자, 그럼 세 번째 경기 리타님과 머사님 나와주세요.
자, 잠깐만요.
그러니까 제일
야, 야, 이건 백호가 이기겠지?
나 질 거야.
백호가 이길 거야?
어떻게 해서든 이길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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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싸도, 머싸도 스킬 있어. 머싸도 세, 지금.
아, 뭐...
자, 지금부터 그러면 다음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야, 백호.
와, 와, 뭐야, 스킬, 오!
야, 야, 궁극기, 궁극기. 리타이 피었다, 리타이 피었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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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야, 리타이 피었어, 리타이 피었어.
숨도 있어, 숨도 못 쉬고 있어. 뭐야, 겁나 아파.
뭐야, 뭐야, 뭐야. 중력이 뭐야?
야, 뭐야, 이걸, 이거 진다고? 여보세요?
어, 이겼어!
네?
어, 졌는데, 방금?
자,
내 궁이 빠졌어.
궁을 중력이 궁을.
네?
중력이 맞았어.
왜 나한테 써요, 그니까.
아니, 여보세요?
저기요?
리타님 왜?
머싸 이겼어요!
막 끌려갔어, 갑자기.
잘했다, 머싸야, 잘했다.
자, 렉스의 명 사신수를 누가 드느냐에 따라 굉장히 크다.
잘했다.
빛나는 지식의 별.
와, 이걸 내가 이긴다고?
아버님 제발 이겨야 돼. 아버님 알겠지?
죽었어.
진짜 나 아버님만 믿고 있어. 아버님 무조건 일 등 해야 돼.
어, 알았어.
네.
나한테 배팅했구나.
네.
그래서 너 주먹 날렸구나.
아니, 아니, 아니.
동생은 없다.
야, 야, 우리 찐따들 싸운다고 지금 구경도 안 하냐?
아,
어, 뭐야? 야, 여기 세기의 대결 아니야 이거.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저주 vs 저주.
자, 이거 말고 오케이.
야, 똥, 똥, 야, 똥, 똥 뛰어다닌다.
누가 동생으로서.
여보세요?
어, 누구야 이거?
여보세요?
누구야?
아, 좀 나와봐 너는.
아, 저 멀리 있었어요. 조준을 잘하셔야죠.
어디서?
이건 피할 수 있죠.
뭐야, 둘이 막 거의 카카로트 대 베지터.
어, 뭐야? 자, 아, 귀 아파요. 아,
여보세요? 없는데요? 없어졌는데. 야, 근데 때리니까 피 사천팔백 뭐야, 피민이.
와, 나 그냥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아버님 사천팔백이면 아버님 만 오천이니까.
내가
자, 근데 일단 일단 내 변수인 리타님이 죽어가지고 <laughs> 희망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모른다.
자,
뒤에는 뒤에는 체력 회복 있어요.
아버님 리타를 이긴 머싸가 있습니다.
어?
어 근데 머싸 스킬도 세긴 했어.
핑크님 그거 안 아까워요 근데? 뒤에.
자, 그럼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악어님과 너블님 나와주세요.
어, 그러네 여기 회복 회복해
이거 쿨 쿨 돌았나?
아래?
악어님도 쿨 돌아야 되지 않나?
어, 쿨, 쿨 초기화해달라고 하세요.
아니, 우리 안 쓰세요.
네, 쿨 초기화해달라고 하세요.
쿨 한번 돌리겠습니다.
나는 본거 같은데?
어, 그, 아, 그 청룡은 다른 쿨 타임 초기화를 해야지 되는 건데.
저, 어, 저는 뭐 된 것 같아요. 이미 이미 됐어요. 네, 이 정도 시간이면 됐습니다.
아, 네.
네.
오케이.
과연 누가 이길까? 세계의 대결.
굳이 뭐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까?
자, 사 강전 예! 첫 번째 경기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스타트.
악어님 이겨라. 악어님 이겨라. 어 너브라. 아, 너 뭐야 너브라. 아 근데 그러면 안 되지.
여보세요?
어,
네.
야 너브리 비겁하게 회복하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 미는 거예요. 어, 하루 열.
잘 가.
안 들리 진짜 안 들렸던 걸 수도 있어.
안 간다.
어, 잘 가.
그냥 먹어. 어, 와, 숨도 못 쉬어.
물약 먹어! 물약! 물약!
자.
아깝다.
자, 뭐 리타님이 리타님이 가장 큰 변수가 아니었어.
자, 청룡 쿨 타임 초기 할게요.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청룡 쿨 타임 초기 아닌가?
아 악어님 여기 아닙니다.
어, 어, 그거예요.
위, 위로 올라오세요.
그 핑맨님과
청룡 쿨 초기화.
와, 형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야, 집중하거라 집중하거라 토너먼트에 집중 안 하나.
오케이 오케이.
형님 어떻게 이거 plan B로 갈까요? 아니면은
plan B?
하시겠습니까?
한번 막장 한번 떠보자.
어, 형님 계급장 떼고 붙는 겁니까?
자, 계급장 떼고 야, 이길 수도 있어.
붙는다.
야, 머싸 레스의 명작 각성이 엄청 센가봐.
준비 시작하십시오.
준비 스타트!
머사 가만히 있어!
어?
머사 손 가만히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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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한다 잘한다!
저 무슨 스킬이야?
머싸 안 때려지는데?
내 피만 달아 이거 뭐야?
피, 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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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릴 때마다
잠깐만.
때려봐요. 저 안 때려져요?
어, 때려지는데 님이 문제 있네요. 나갔다 오세요. 나갔다 오세요. 깜짝 놀랐네.
머사가 나갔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저 그 무기로 때려볼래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저번에 길드전 동맹이 아직까지 남아 있었어요.
자, 길드전 동맹 아직도 남아있다 하네요.
너는 때렸잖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길드전 동맹이 잠깐만 이거 생선 대가리 길드도 어쩐지 안 때려지더라 아까.
아 레알?
어? 나 때려졌는데?
오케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생선 대가리라니까 뭔가
머싸. 머싸 일로 와.
네 길드 이름인데?
머싸 일로 와. 머싸 앉아. 머싸 옷 벗어. 머싸 진짜.
형님 그건
머싸 죽어! 머싸 자결해!
뭐야, 둘이 뭐 있는 거야?
머싸 죽어!
얘 뭐야? 얘 뭐야?
둘이 뭐 뭐야?
이게 바로 왕의 자질이니다.
와, 역시 선택받은 자들만 쓸 수 있다던 패왕색이.
와, 저
패왕색이다.
와, 못 살아. 왜 이렇게 말 잘 들어?
내 교육 좀 시켜놨지.
어, 진짜? 뭐야, 둘이 뭐 있어?
나도 저렇게 할 거야.
자, 그럼 결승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어님과 핑계님 나와주세요.
먼저 안 하고.
핑계님.
삼, 사 위?
삼, 사 위 전부터.
오케이,
아, 나 왜
아, 맞아. 삼, 사 위 전부터 해야죠. 일, 이 전에 마지막에 할게요. 삼, 사 위 전부터 가겠습니다.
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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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 머싸.
끝났다.
삼, 사 위전이요?
자, 삼, 사 위전.
얘는 이겨요.
나야?
얘는 이긴다.
갑옷 입었다.
자, 지금부터 경기 들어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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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했죠, 다들?
오, 둘 다, 둘 다 말없이 하네.
오, 무적.
어, 방금 방송인데 그 맞대게 뭐라 했다.
말이 뭐가 필요해? 말이 어?
말해 뭐해?
어, 어, 도망가다, 도망간다, 못사.
어, 잠깐만. 어, 이걸 너무
도망가신 모사님이시다.
어, 못사 이기냐?
와.
자, 너물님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보셨, 보셨습니까? 머싸님의 각성 스킬을 무적 스킬로 씹어버리는 판단력.
와, 오졌다.
야, 너구리.
오, 판단 나, 나이스 했니?
자, 지금부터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결승전이거든요. 근데 이거 아까 지시지 않았어요, 형님? 이길 수 있어요?
자, 갑니다.
피메야 믿는다.
너한테 지고 나서 난 추가 각성을 하고 왔다.
아, 우리 살살.
추가 각성?
예.
나의 공격력을 한번 보겠나?
오른쪽하고 때리.
와, 삼천팔백이야, 뭐야? 잠깐만. 와, 엄청나네.
어, 잠깐만, 형님 역시.
는
아, 그, 핑 제발
자, 그럼
아무것도 못하죠?
맞아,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스타트.
야, 편파하자.
아, 아, 너 이겨라. 이거 이겨라.
아거님, 아거님,
아, 아거님,
아거님.
머싸야, 넌 나한테 그렇지?
핑맨 저라 핑맨.
자.
아거님, 아거님.
형 한 방만, 한 방만.
짜잔, 띠링.
아버님 피 삼천이었어.
와, 얘 한 방에 엄청 센데 죽을 뻔했네.
야, 아, 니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넌 지금 크리티컬이 떴다.
그니까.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형 없애버려.
어.
뭐야? 멀리 있었는데. 어, 아, 아,
어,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
아!
형 도망가요.
자, 오케이.
뭐야, 왜?
일단 째자.
뭐야? 뭐지?
이거 스킬을 우리가 맞은 것 같은데?
우리가 다 맞았는데?
아, 내가 너무 높이 올라왔어.
스킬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왔다.
어. 자, 너 영웅의 힘 있는 거 알아요. 그래서 스킬 함부로 안 쓰는 거야.
방금 궁극기 쓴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 궁극기 금방 쿨 타임 돌아오거든.
청룡 가지고 그렇게 쪼시면 안 되죠. 청룡 가졌는데
너는 지금 한 턴 잘 노려야 될 거야.
오, 오, 어, 피하는 거 봐.
여보세요?
오!
존나 잘 피해.
오, 대시로 피했어.
오, 여보세요 또 나왔어.
핑맨 형 일 대일은
또 나왔어. 열세 번 나왔어.
여보세요 또 나왔어. 이거 이겼다.
여보세요 열세 번이면은.
자, 갑니다.
맞아.
이거 무조건 이겼다.
안 맞아.
과연?
자, 오오오오.
아버님, 제가 이걸 언제 쓸까?
어떤 거요?
좀만 찢어버려요.
어? 지금 그거 쓰시면 안 됐는데. 왜냐면요. 아.
안 맞으면 되는데 안 맞으면?
어.
와, 뭐야 저 번개?
무적이다!
어? 어디 갔어 얘? 와, 야, 진짜 신중했다. 와, 방금 이거 여러분들 대기하고 있었어요. 가까이 왔을 때. 와, 와, 진짜. 와, 진짜 엄청 세네. 와, 이겼다.
아버님.
그래도 형님은 제 맘속에 영원한 일 등이십니다.
야, 역시 악어님이다. 와,
와, 야, 방금 질 뻔했다, 진짜로. 와, 진짜 세다.
수고하셨습니다.
스크롤로 싸우고 있다 나는.
일 등이십니다.
스크롤 대전했으면 졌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야, 영웅의 힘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걸 알아가지고 신중하게 쓰려고 최대한 했어요. 근데 핑맨이가 제 스킬을 모르잖아. 음, 굉장히 열심히 했네요.
와, 삼 초 남아서 난 쓸 수밖에 없었어.
네, 잘 썼어요 그때. 근데 이미 늦은 거죠.
아, 형 너무 아까워요 진짜. 다 이겼는데. 아, 아깝다.
그러니까.
아, 진짜 아깝다.
너네 나한테 너네
응원했는데.
어, 어, 나, 너, 너한테 걸어서
나한테
그럼요.
걸려고.
자, 잘했어, 종명아.
어.
나한테 걸었구나.
당연하죠, 아버님.
걸려고 하 했어?
어.
자.
근데 이거 반전으로 핑맨님이 아버님한테 걸었을 수도 있어.
악어님이 이게 끼고 가라 생각했어요.
나는 자존심 있지!
일 등. 형님 역시 제 맘 형님 일 위십니다.
와. 다이아몬드도 줘요? 개쩐다.
네, 다이아몬드 한 개 드립니다.
오.
와, 핑맨님께
다이아몬드 얼마야?
철 세 개.
저희 집에 철이 육십 개 있다는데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응?
아, 무시해도 돼요.
더블님.
네, 무시할게요.
조금만 더 달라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
아, 그럼 육십일 개가 되게끔 한 개 드렸습니다.
그러면 뭐 저는 스탯 이백이 스탯 이백이 넘으면 저도 그럼 이백을 받을 수 있나요, 스탯도?
네, 이거 철 어디다 쓰는 거예요? 저 철 여섯 개나 있는데.
철이요? 철 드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팔아 팔아.
와, 철 열심히 드시면 된다고 하네요. 이것 좀, 저 이제 스탯 추가권 좀 주시겠어요?
자, 스탯 추가는 바로 시켜드릴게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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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없애주세요, 상자. 안 보여요?
그 혹시 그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이거 정답 일 등 맞춘 사람이 혹시 전원인가요?
자, 일 등 맞추신 분들은 총 일곱 분입니다.
어?
와!
한 명 누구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명 누구냐?
야, 한 명, 한 명, 한 명 개웃기다, 한 명 개웃기다. 야, 흥해라, 진짜.
아, 충격적 사실이 하나 있었던 게, 음, 아, 나쁘진 않았어요. 하지만
한 명 흥해라, 진짜. 재밌다, 와, 씨.
리타 영웅님께서 본인을 추천하셨어요.
에? 잠깐만, 핑맨이 왜 나한테 했어?
와, 개재밌다, 진짜, 와.
왜?
쟤 뭐야, 왜 나한테 했어?
아, 이거 형님 역시 진 게 전략적 선택이었군요.
얘 왜 나한테 했어?
역시 형님이십니다.
그러네.
야, 어쨌든 보상 먹자주의지. 일 등 하면 스탯 더 많이 얻으니까 좋은 거고, 지더라도 스탯 십 더 얻으니까 좋은 거고.
우리 형님이 일부러 진 거라고.
리타님 개웃기네, 진짜.
아, 각자 맞는 스탯을, 아, 스탯 포인트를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아싸!
아, 네.
그래도 맞춰서 다행이다.
이거 사실상 열 개 개꿀건.
와, 장난 아니다.
삼 등도 포인트 주지 않나요? 삼 등
삼 등
야.
포인트도 있나요?
포인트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니, 내 스탯이, 뭐, 남은 스탯이 사라지고, 있- 뭐야?
저 삼십 개 열 개 더 줘야 되지 않아요?
저기요?
맞췄으니까?
아니죠. 일 등 스탯이 이십 개 맞춰서 추가 스탯 열 개.
아, 그렇구나. 오케이. 완전 좋다. 와, 이거 몇이야 도대체.
아, 핑맨님 확인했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와, 와, 나 철 이제 이십일 개 됐네. 이거 어디다 쓰지? 강화해야 되나?
음,
자, 이렇게 찍었고요.
이걸로 철블럭 만들어서 철블럭 가지고 놀까?
어, 나 철블럭 만들어서 돌돌이한테 줘야지.
자, 민첩도 나쁘지 않긴 한데
돌돌이가 철철이로 바뀌. 개세짐, 진짜.
어.
다 골고루 좀 찍어야 되겠다. 자, 다들 끝나셨나요?
와. 어. 네.
네.
자, 와, 추가 스탯도 없고 굉장히 굉장히 좋은 하루네요. 오늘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십육 회차는 정말로 꿀잼이 다가왔네요. 이번 회차의 전쟁에 대한 룰도 바뀌고, 네, 이제 <laughs> 진짜 너무 재밌어지는 마크에이지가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모든 이제 각성 무기를 이제, 어, 어, 여보세요? 자, 이제 앞으로 사신수 무기를 이제 마크에이지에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네네네. 아, 예.
그리고 또 이 렉스의 명작이 각성을 시켰을 때 스킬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도 밝혀진 사실이겠죠. 자, 앞으로는 더 꿀잼인 마크에이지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순씨님의 마지막 엔딩 말씀 들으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아, 이제 드디어 사신수가 두 개나 개방되었고, 어, 렉스도, 아, 렉스의 명작 또한 각성을 이루었고, 이제 정말 전쟁의 시대가 눈앞에 도래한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전쟁의 신은 누굴 향해 미소 지을지 지켜봐 주세요.
와.
오케이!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꿀잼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악어 인스타그램 Acau 일이구칠도 여러분들 팔로우 한 번씩, 그리고 사생활 유튜브, 늪지대에서 생긴 유튜브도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재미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야생생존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여기 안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야생생존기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꿀잼이니까요. 한번 추천해드리고요. 정주행 한 번씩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아!
자, 이로써 마크에이지 십육 회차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